이거 했습니다.
2로 4개 하면 될까?
아, 그러니까 허리가 17이면 21로 해야지. 아니, 정확히 4도 안 돼?
진짜. 어? 나 안 됐었잖아 저번에. 갑자기 그렇게 산수시켜버리면 머릿속에서 계산 안 된다고.
그래서 아,
68 나누기. 응?
이게 샤링으로 잡아당겨. 그럼 여기가 어떻게 해서? 엄청 많지. 그럼 거기다 패치를 넣으면 저절로 떠. 응.
셔링으로 하면 주름의 간격이 촘촘하잖아.
응.
근데 얘 보면 주름의 간격이 굉장히 크잖아.
응.
한 주름이 엄청 크게 만들어주는 거지.
이게 만화라서 이 느낌이 나지.
안에 그거 넣으면 나올 것 같은데?
응.
나는? 뜨면 같이 주름이 벌어지면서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?
예. 난 지금 네가 그 옷을 입는다고?
그치? 내가 그거도 이거.
어우, 부끄러워.
부끄러워? 나 요즘 나서 괜찮아. 응? 아우, 두꺼워서 잘리지도 않아. 와, 진짜 너무 힘들었어. 아무렇게나!
근데 걔가 저기 뭐,
장난 재밌잖아. 다 잘랐다. 재미. 그러니까 동작은 내 그, 아, 이거 색도 꺼내. 또 속았어. 컴퓨터. 짠! 뒷판. 따란!
저거 뭘 뚫어. 내일 봐.
오.